상태가 어때?
우리 엄마 그렇게 만든 사람, 내 동생 평생 아프게 할 사람, 어떻게 여기 아무렇지도 않게 나타나시냐고요. 이거 너무하잖아요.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죄다 다...
다진아.
가. 가. 정말 다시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마요. 정말 평생 안 보고 싶어.
이게, 이게 무슨 소리야? 어? 우리 언니 죽게 만든 사람 김 기장이야? 우리 보성이 저렇게 아프게 한 사람 김 기장이었어?
말치지 마요.
이 당신 사람 아니야. 우리 보성이가 얼마나 좋아했는데, 얼마나 좋아했는데!
빨리 가요. 빨리.
당신 사람도 아니야. 우리 보성이가 얼마나 좋아했냐고. 이 나쁜 놈이야.
씨.
이 나쁜 놈아. 우리 다진이 불쌍해서 어떡하니? 왜, 왜 하필 김윤성이니? 우리 다진이 불쌍해서 어떡하니?
나 불쌍하지 않아.
아,
아, 빨리, 빨리 쉬.
다진아,
왔어?
말씨는 내가 진정시킬 테니까 동생 다진이 부탁한다.
괜찮아?
배고파.
나도.
좀 천천히 먹어.
괜히 허기가 져.
그건 나랑 똑같네. 기분 나쁠 때, 슬플 때 다 배가 고파. 엄마가 안 계셔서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, 허전하고 허기지고 불안하고 그랬던 것 같아.
배고파서 먹는 거야. 그런 깊은 뜻 없어.
그럼 다행이고.
다음 정산은 월요일 날 해주시면 됩니다.
고맙습니다.
네.
은행 도움 좀 받아야겠다.
내가 도와줄 수도 있어.
됐거든요. 네 돈 그만 받자. 나도 염치 있어. 야, 너한테 빌린 사채빚 갚는 것도 지금 황금이야. 아유, 그것도 부담스럽다.
하진아, 그 돈 김윤성 기장이 갚아준 거야. 내가 갚으려고 갔는데 이미 갚았더라고. 그러니까 나한테 그 돈 갚으려고 너무 애쓰지 마.
그게 무슨 말이야? 왜 그 돈을 김윤성이 갚아?
너하고 뽀송이.